네, 신나는 디딤영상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지난 시간까지 우리는 몇십 몇으로 나눠보는 것을 공부했는데요. 이번에는 세 자릿수를 두 자릿수로 나누어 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지난 시간과 별로 달라진 게 없는 것 같은데요. 지난 시간에는 백의 자릿수 나누기 몇십 몇 두 자릿수만 계산을 했다면 이번에는 칠백칠십오 같은 큰 세 자릿수 나누기 두 자릿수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뜰장터에서 사탕을 나눠주려고 사탕 칠백칠십오 개를 한 봉지에 스물다섯 개씩 담았대요. 사탕을 몇 봉지 만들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합시다. 이십오 개씩 몇십 봉지까지 만들 수 있고 이때 남는 사탕은 몇 개인지 한번 빈칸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오 개씩 열 봉지를 담으면 이십오 곱하기 십은 이백오십이 나오죠. 칠백칠십오 전체 개수에서 이백오십을 뺐더니 오백이십오 개가 남았습니다. 많이 남았죠? 이십 봉지까지 거뜬히 만들겠네요. 이십오 개씩 스무 봉지로 담아보겠습니다. 얼마일까요? 오, 이는 십, 이, 이, 사 더하기 일은 오 해서 오백 개가 되겠네요. 남는 사탕은 칠백칠십오에서 오백을 빼면 몇 개가 남나요? 그렇죠. 이백칠십오 개가 남습니다. 어, 아직도 많이 남았습니다. 더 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십오 개씩 삼십 봉지로 담아보겠습니다. 오, 삼, 십오, 일 올라가고 이, 삼은 육, 더하기 일은 칠. 칠백오십이 나왔네요. 남는 사탕이 몇 개인지 확인해 볼게요. 칠백칠십오 빼기 칠백오십은 얼마가 남나요? 이십오 개가 남네요. 남는 사탕, 이 남는 사탕을 한 봉지에 이십오 개씩 담았어요. 몇 봉지 나와요? 한 봉지죠. 그럼 사탕 모두 몇 봉지가 나오나요? 삼십 봉지에다가 한 봉지를 더 남았으니까 삼십일 봉지가 되겠습니다. 즉, 칠백칠십오 나누기 이십오의 값은 삼십일이 되는 것이죠. 이것을 한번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칠십오 나누기 이십오를 같이 풀어봅시다. 칠백칠십오 나누기 이십오입니다. 자, 이십오가 이 앞에서부터 선생님이 차례로 가려달라고 했어요. 칠백칠십오 안에 몇 번 들어가나요? 라고 물으면 너무 숫자가 크죠. 그러니까 뒤에 한 자리를 가리고 칠십칠 안에 이십오가 몇 번 들어가는지 생각해 봅니다. 몇 번 들어갈까요?
이십오가 한 번이면 이십오, 이십오 두 번이면 오십, 세 번이면 칠십오. 아, 세 번이 들어가는구나. 삼, 오, 십오, 삼, 이, 육 더하면 칠, 빼면 이십오. 어, 이렇게 쉬울 수가. 이십오가 몇 번 들어가요? 한 번, 이십오 빼면 영. 삼십일이 금방 나왔죠. 여기에서 요 칠십오는 칠십오일까요? 칠백오십일까요? 그렇죠. 여기 보이지 않는 숫자 영이 있는 거예요. 칠백오십입니다. 즉 얘는 삼, 이십오 곱하기 삼, 삼일까요? 삼십일까요? 뒤에 보이지 않는 영 있죠? 삼십입니다. 아까 우리가 삼십 봉지 넣었죠? 얘는요? 이십오 곱하기 일이죠. 이렇게 해서 이십오 곱하기 삼십일은 칠백칠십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풀어봤고요. 계산한 결과가 맞는지는 어떻게 확인하냐면 삼십일에다가 이십오를 곱해보면 되겠죠. 삼십일에 이십오를 곱해볼까요? 삼십일 곱하기 이십오 풀어보겠습니다. 일, 오는 오, 삼, 오, 십오, 이, 일은 이, 이, 삼은 육 더해봅시다. 오, 칠, 칠, 칠백칠십오가 나왔네요. 이번에는 칠백칠십사 나누기 십팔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몫이 몇십이 되는지 구해보고 남는 수가 얼마인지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요 옆에 너무 친절하게 잘 나와 있어요. 십팔 곱하기 삼십 했더니 오백사십. 아직 많이 남네요. 십팔 곱하기 사십 했더니 칠백이십. 어? 비슷해요. 그쵸? 그 다음에 십팔 곱하기 오십 했더니 구백. 너무 크죠? 그러면 몫이 몇십이 되나요? 십팔로 나눴을 때 사십 정도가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남는 수는 얼마일까요? 칠백칠십사에서 칠백이십을 빼봐야겠죠. 칠백칠십사 빼기 칠백이십은 사, 오, 오십사가 남습니다. 남는 수를 십팔로 나눠볼게요. 오십사가 남았으니까 얘를 십팔로 나누면 오십사 나누기 십팔은 몇 번 들어갈까요? 선생님 한번 삼 넣어볼게요. 삼, 팔, 이십사, 삼, 일은 삼 더하면 오. 와, 딱 나눠 떨어지네. 오네요. 오. 칠백칠십사 나누기 십팔의 몫은 그러면 아까 구했던 몫 사십과 남는 수를 십팔로 나눈 오를 더해서 사십, 아유, 선생님 왜 오라고 썼지? 삼이죠, 삼. 삼이라고 써놓고 사십삼이 나옵니다. 몫은 사십삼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칠백칠십사 나누기 십팔은 십팔이 칠십칠 안에 네 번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 팔, 삼십이, 사, 일은 사, 칠. 여기는 바로 십팔 곱하기 사일까요? 사십일까요? 사십이죠. 밑에 남은 애를 이제 빼서 오십사를 십팔로 나눴더니 삼이 나왔네요. 십팔 곱하기 삼은 오십사. 이렇게 돼서 영으로 나누어 떨어지는 거예요. 다음으로 요 계산해 보는 것은 여러분 집에서 숙제입니다. 어려운가요? 네, 선생님과 함께 학교에서 좀 더 공부해 봅시다.